그리고 셀프하면 안 힘드세요? 라고 많이 물어봐 주셔서 제가 오시는 분들 답변 드리고 있는데, 막 못 믿을 다른 사람한테 맡기느니 내가 하고 만다. 네, 안녕하세요. 벨포인트 의원의 대표원장 박정렬입니다. 이제 제가 어떤 컨텐츠를 좀 다뤄볼까 많이 생각했는데, 이제 오늘부터는 필러들에 대해서 제가 시술하는 것들을 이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왜 그러냐면 이제 최근에 벨포인트 의원이 주근깨 맛집, 주근깨 성지로 알려져 있고 많이들 와주고 계신데, 사실 이제 장기는 필러 시술이다. 그래서 그런 것도 이제 어필 드릴 겸 제가 잘 아는 내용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것을 목표로 두고 있기 때문에 필러를 좀 쭉 다뤄보려 합니다. 지금 제가 다뤘던 것 중에 이제 눈 밑 관자가 있었고 애교 이렇게 있었죠. 오늘은 인디언 밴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그럼 또 이제 매번 비슷한 순서로 하고 있어요. 이제 인디언 밴드 주름이 어디냐, 무엇이냐부터 이제 저희가 같이 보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잡히는 요쪽 주름, 보통 이제 눈물 고랑 부위와 이어지기도 하면서 요쪽에 형성이 돼요. 그래서 지금 제 얼굴도 이제 잘 보면은 여기가 조금 이렇게 들어가 있다. 그리고 제가 눈밑 필러 영상을 할 때 그때 살짝 말했어요. 제 눈밑이 막 엄청 많이 꺼져 있진 않아서 오늘 한 1cc 정도만 좀 느려 한다. 그리고 좀 이쪽 아래는 나중 경과를 보고 늦겠다. 뭐 이런 표현을 했었어요, 말을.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쪽 부분을 좀 넣어주겠다. 항상 제가 눈밑을 할 때 같이 봐요. 그래서 여기는 같이 세트로 엮여 있기 때문에 저번 눈밑 꺼짐과 시리즈로 이어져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왜 꺼지냐 또 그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이쪽에는 우리 얼굴에 유지인대라는 것이 있다. 표현이 좀 그렇지만 이게 해골이 있을 거잖아요. 그 위에 우리가 이제 두건 쓰듯이 피부가 얹어져 있는 건데, 그냥 이 두건 씌우듯이 씌우기만 하면 이렇게 움직일 거잖아요. 그렇지 않고 이렇게 잘 고정이 돼 있는 건 뼈와 피부가 어딘가가 이어져 있다. 이제 그 이어줌의 역할을 하는 것이 유지인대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피부와 뼈가 강하게 이어져 있기 때문에 여긴 자꾸 들어가는 거예요. 뒤에서 뭔가 당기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항상. 그러니까 이쪽이랑 이쪽은 당겨주는 게 그렇게 붙어있지 않으니까 살도 찌고 뭐 처지고 하면은 이렇게 불룩 튀어나오고 내려가는데, 여기만큼은 그래도 고정이 자꾸 돼 있으니까 여기는 당기면서 버티고 있다. 그러니까 점점 노화가 되면서 여기 나오고 여기는 들어가고. 그래서 우리가 볼륨 시술, 저는 이제 주로 필러를 하면서 보여드리는데, 여기를 살짝 채워줘서 이렇게 이어지게 하는 것이 젊어 보이는 비결 중에 하나다. 아무튼 그래서 인디언 밴드 주름이 어디냐, 그리고 왜 생기냐 해부학적으로, 그 다음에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이제 해소할 거냐. 그래서 그 중에 저는 오늘 필러 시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셀프 시술 준비를 마쳤습니다. 지금 얼굴 소독을 좀 나름대로 잘 해놓은 상태고요. 보니까 이제 눈밑 필러 시술 영상에서 이제 셀프로 하는 거를 많이들 좋아해 주셔서 셀프 시술 되는 곳들은 이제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 시작은 인디언 밴드가 있는 요 이어지는 연장선상에 저는 주로 바늘 구멍을 냅니다. 그리고 또 오늘도 마취 안 했습니다. 바늘이 느껴지네요. 이제 인디언 밴드 꺼짐에 셀프 시술을 하면서 제가 또 중요한 것들을 설명드릴까 하는 것인데, 여기는 해부학 구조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좀 질긴 조직이 있어요. 요쪽에 필러를 쓸 때는 좀 일단 탄탄한 필러를 써야 한다. 제가 필러 시술할 때 자주 비유드리는 것으로는 여긴 벽돌 쌓아야 한다. 벽돌 이렇게 높이 딱딱 받쳐주는 걸 써야지, 여기에 너무 무른 걸 쓰면 주변으로 다 위아래로 퍼져버린다. 그래서 제가 오늘 고른 제품은 주비덤의 볼루마란 제품입니다. 이것은 주로 조금 탄탄한 제품이에요. 이쪽은 좀 질긴 조직이 있어서 들어갈 때 저항감이 좀 있어요. 그래서 좀 보면은 제가 시술을 할 때도 뿌둑 이런 소리도 좀 잘 나고, 그리고 필러 시술할 때 중요한 것은 주변부를 같이 봐야 한다. 제가 저번에 눈 밑 고랑을 넣을 때 인디언을 같이 보면서 하는 것이고, 지금 인디언 밴드를 넣을 때도 눈 밑 고랑과 이 팔자 윗살, 팔자 꺼짐 이쪽을 같이 보면서 이제 그 연결이 매끄러울 정도로만 넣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쪽이 꺼졌을 때에 어떤 이미지로 보이냐, 약간 피곤해 보인다. 어쨌든 눈밑의 영역에 속하고, 제가 그래서 이쪽을 시술하고 나면은 좀 더 밝아 보이고 생기 있어 보일 거예요. 그래서 약간 넣었거든요. 한번 볼게요. 지금 제 꺼짐이 심하지 않기 때문에 되게 조금만 넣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있던 영역을 조금 이렇게 이어놨다. 그래서 왼쪽은 아직 늦기 전이기 때문에 지금 약간 왼쪽은 살짝 꺼져 있을 거예요. 일단 왼쪽을 마저 마무리하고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찍지 않았지만 옛날에 이제 한 1년 전쯤에 여기 턱 주변이랑 턱도 놓고 코도 놓고 했거든요. 그때 이런 진입하는 거랑 확실히 달라요. 이쪽은 질긴 조직이 있다. 그리고 셀프로 하면 안 힘드세요? 라고 많이 물어봐 주셔서 제가 오시는 분들 답변 드리고 있는데, 다른 분들 이렇게 제가 해드리는 것보다 좀 불편해요. 이 각이 잘 안 나오고, 그 다음에 원래 손으로도 느끼면서 눈으로도 어디 들어가는지 보고 내가 얼만큼씩 주입하고 있는지 이런 속도도 보고, 동시에 여러 가지를 보거든요. 근데 이제 셀프로 할 때는 여러 가지 동시에 체크하기가 되게 어렵긴 하다. 하지만 이게 이제 많이 하던 거라서 막 못 믿을 다른 사람한테 맡기느니 내가 하고 만다. 그리고 이제 보통 이렇게 중간 점검을 해요. 거울 같이 보면서 일단 모양 자리 잡은 거랑 1차로 보고 한 번 더 시술을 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눈 밑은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인디언도 그렇고 상대적으로 안전한 부위다. 네, 일단 시술을 마쳤습니다. 네.
지금 뭐 저는 또 이게 심하게 꺼져 있진 않았어서 여기를 조금 조금씩 넣었다. 사람들마다 고객님들마다 꺼진 정도가 달라서 그거에 적절히 맞춰 넣는 게 또 중요하다. 네, 그래서 이제 셀프 시술 영상과 함께 이제 간단한 것들을 설명을 드렸고, 좀 강조하고 싶은 거를 굳이 꼽으면 인디언 밴드는 꼭 과도하게 넣으면 안 된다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이쪽에 아주 강한 유지인대가 있기 때문에 거기를 욕심내서 자꾸자꾸 넣으면 마치 차는 것 같지만 결국 위아래로 퍼진다. 그거를 조심해야 합니다. 네, 정리할게요. 그래서 좀 간단하기도 해요. 인디언 밴드를 다룬 이유는 눈 밑 꺼짐과 제가 원래 보통 함께 포함해서 보는 부분이다. 그리고 이쪽은 꼭 탄탄한 종류의 필러를 쓰는 게 좋다. 그리고 탄탄한 걸 쓰더라도 적당량, 너무 과량을 넣지 않고 꺼짐이 10이라면 약간 아쉬워도 7 정도까지 이렇게 뭐 70% 정도 교정하는 걸 그냥 목표로 두는 것이 좋다. 그런 거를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서 그 질문도 많이 하세요. 눈밑 필러 제가 이제 할 때 보통 2cc 정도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할 때 그 왜 그러냐 궁금하시고, 그다음에 종류를 제가 바꿔가면서 쓰는 것도 궁금해 하셔서 그거까지 답변 드리고자 하는 건데, 눈밑 꺼짐에서 이 아랫부분, 인디언 밴드 포함한 쪽 부분을 할 때는 좀 탄탄한 벽돌로 이렇게 볼륨을 크게 쌓아 올리고, 그 다음에 나서 우리 집 지을 때 이제 그 틈새 울퉁불퉁한 거 마감 치듯이 약간 무른 필러로 이 눈밑 고랑과 아까 미세한 정도를 이렇게 싹 이어서 부드럽게 메꿔주는 것이 필요하다. 그래서 눈밑에서 제가 또 두 종류를 쓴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인디언 밴드이면서도 눈밑 꺼짐 필러 시리즈 2에 해당했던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